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아유, 제 아이들 보러 왔는데요. 어머, 세상에 너무 이뻐. 얘 타란툴라 좀 보세요. 요렇게 이쁘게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저번보다 물이 더 들었어. 어머나, 네, 예뻐요, 예뻐. 여기 보세요, 얘네들. 저기 또 핑크빛으로 저렇게 물드는 아이. 아주 예뻐지고 있네요. 어머나, 세상에 얘도 봐. 아우, 샤넬 로즈 엄청 이쁩니다, 아주. 얘는 누브라. 요렇게 이쁘게 지금 크고 있어요. 얘는 누군지 몰라. 네, 아우, 아무튼 간에 요렇게 이쁘게 세상에 이뻐 이뻐. <laughs> 너무 이쁜 거야. 얘도 보세요. 여기 얘는 블랙 잭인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내 이름표 안 다루면은 요렇게 몰라요. 카메라 들면은 얼렁얼렁 생각이 안 나요. 저 이름표가 보이죠? 얘는 스텔라. 그리고 얘는 환엽 카이저. 카이저인데 요렇게 잎장이 도톰하면서 아주 예쁘죠? 여기 또 헬리아도 보여드릴게. 작년 여름에, 아니 재작년에도 잘 컸는데 작년 여름에 두 아이가 가더라고요. 그때 순간 물을 잘못 주면은 그렇게 된답니다. 네, 그 얘네들은 수분 조절을 잘 해줘야 돼요. 여기 얘도 보세요. 얘는 뭐지? 흑수저. 흑수저. 노제트 좀 보세요. 아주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철화도 이렇게 자라고, 덕양갈매기 물드는 거 보세요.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요. 쭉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네, 염자도 꽃 펴가지고 지금 아직도 저러고 있습니다. 아주 예쁘죠? 오늘은요, 얘네들 약 좀 주려고 왔어요. 약, 약 주고 또 저기 관리를 해줘야 올 여름에 또 무탈하게 그렇게 보내죠. 네, 고무장갑이 살짝 보였습니다. 제가 약을 줄 때는 어떻게 주냐면은요, 그냥 조리대에다가 거기다 담아가지고 그냥 쭉쭉쭉 그냥 주거든요. 그래서 네, 고무장갑을 꼈습니다. 지금 여기 통에 물이 한 말 정도 되거든요. 여기 살균, 살균제죠. 살균제. 이렇게 살균제 얘하고 얘를, 저는 이 농약이 쓰다 남은 게 있어서 지금 쓰는 거예요. 얘를 두 컵 병뚜껑으로 두 개 정도. 근데 저기 우리 저 집에서 베란다에서 기르고 그러시는 우리 다육마님들은요, 다육경 좋아요. 다육경으로 사서 주시면은 아주 좋답니다. 얘는 살충제예요. 여기 살충제. 살충제하고 살균제하고 이렇게 섞어서 병뚜껑으로 두 개, 이 대 이로 이렇게 섞어서, 그러니까 일 대 일 정도 되는 거죠. 고무장갑을 꼈습니다. 네, 농약을 만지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요. 얘도 제가 쓰다 남은 영양제예요. 영양제가 있으니까 다 이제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를 섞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준답니다. 키핑동이라 이렇게 젓는 게 없어서 우리 저 손주들 갖고 노는 배, 배 갖고 지금 이렇게 휘휘 젓, 젓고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은 올 들어와서 지금 처음으로 물을 주잖아요. 그리고 물도 고팠기 때문에 가장자리로만 지금 물을 물 주듯이 약 주듯이 그렇게 줄 거랍니다. 제가요, 얘네들 약을 주려고 물을 굶겼어요. 저는 이렇게 물 줄 겸 이렇게 약 줄 때 물 줄 겸 요렇게 약을 주거든요. 그래서 물을 굶겼는데요. 지금 굶긴 아이에다가 물을 여, 여기 위에다가 여기다가 막 이렇게 또 주면은 얘네들이 혹시 또 몸살할까 싶어서 우선은 요렇게 오늘은 가장자리로 요렇게 줄 거예요. 요렇게 가장자리로 요렇게만 줄 겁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줄 때는 이제 여기 위에다가 흠뻑 다음번에 줄 땐 그렇게 줄 거예요. 지금 저기 아직 저 계절이 흙이 그렇게 빨리빨리 그렇게 마르는 그런 계절이 아니라서 다음번에 줄 때는 이제 위에다가 흠뻑 그렇게 줄 겁니다. 오늘은 요렇게 줄 거예요. 요렇게만 가장자리로 거진 요렇게 가장자리로 요렇게만 줄 겁니다. 로제트에 물이 될 수 있으면 안 닿게끔. 저는 물 줄 때도 요렇게 관리를 해주거든요. 아가들이 물고, 물이 많이 제가 얼렁얼렁 와서 물을 자주 주질 못하니까 많이 물고파할 때 있어요. 그럴 때는요, 여기 위에다가 물을 막 이렇게 주질 않아요. 우선 가장자리로 물을 이렇게 좀 먹게끔 해주고 요렇게. 그러고 나서 다음번에 줄 때는 흠뻑 이제 그렇게 준답니다. 왜 우리도 음식 같은 거를 배고팠다가 밥을 막 먹으면은 체할 때도 있잖아요. 네, 그런 거 생각해 가지고 저는 또 식물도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해주고 있답니다. 살충제하고 살균제하고 살균제하고 살충제하고 섞어서 지금 조금 약한 듯하게 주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에 줄 때는 좀 진하게 그렇게 줄 거예요.
올해 들어와서 처음으로 지금 약 관리를 받는 거라서 지금은 조금 약한 듯하게 요렇게 농약을 타서 주고요. 다음번에 줄 때는 조금 농도를 진하게 그렇게 해서 줄 거랍니다. 그 농약을 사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주는 농약은 그걸로 주고 있어요. 아직 제가 그 약을 사왔는데 그 약이 아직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그걸로 요렇게 주고 있답니다. 근데 그 약을 이제 탔을 때 거기에 그 저거 뭐야 영양제, 영양제도 살짝 거기다 탔어요. 영양제를 만 진하게 처음 지금 이렇게 관리를 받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렇게 많이 안, 저 진하게 안 타요. 진하게 안 타고 그냥 살짝 살짝 주고 다음번에는 이제 자기 양만큼 이제 그렇게 타서 줄 거랍니다. 어머, 흑수정도 어쩜 이렇게 이쁜지 몰라. 얘가 삼도로 이렇게 있는데요. 아우, 아주 이뻐. 삼도 군생으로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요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어요. 얘는 팔천대 철화예요. 팔천대 철화인데 지금 얘도 요렇게 이쁘게. 아, 근데 다육이요, 물 안 드는 애들이 없더라고요. 다 물이 들어. 제가 새파래 가지고 어머 얘는 물이 안 드는 이렇게 파란 아이인가? 그리고 애들을 기르다 보니까는요 그냥 물이 다 들더라고요. 아유, 얘도 심어줘야겠네. 얘, 얘, 얘 저 뿌리가 거기, 거기로 이제 또 거기서 자리 잡게 생겼네. 저 뭐야 말린다고 지금 저, 저렇게 뽑아서 저렇게 놔뒀는데 목, 저기 뿌리를 자른 아이거든요. 얘는 또 뭐야, 옆에 아가인가 저게 꽃대인가? 얘가 아직 더 자라고 회복이 돼야 되는데 좀 몸이 얘가 아픈 아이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서 또 뭐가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자라봐야 알겠어요. 꽃대 같기도 하고 자구 같기도 하고. 얘가 왜 이렇게 됐냐면요, 얘를 한판 모둠으로 된 아이를 데려다가 뭐야 저기 분갈이를 해가지고 제가 그늘에다 놔뒀어요. 그랬더니 애들이 입장이 이렇게 통통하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응? 잎 얇으면서 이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로제트는 통통하게 지금 나오고 있죠. 그랬는데 얘를 데려다가 그늘에만 있던 아이를 키핑동에 데리고 와서 그냥 그래도 나, 내 딴엔 그늘에다 놓는다고 놨는데요. 햇빛이 좀 들어왔었거든요. 거기서 얘네들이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탔죠? 이렇게 이렇게 잎장이 막 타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나는 그늘에다 놓는다고 놨는데 애들이 이렇게 됐네? <laughs> 그러면서 이제 이제 다시 저 애들 물을 주고 그늘에다 계속 놔뒀다가 점점점 이제 햇빛으로 내, 저 내놓은 거예요. 그랬더니 지금 이렇게 로제트가 살아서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얘 말고 또 있어요. 여기 얘도 보여드릴게요. 얘. 얘. 같이 그때 모둠 한 판에서 오는데 이렇게 탔죠? 여기 이렇게 탔잖아요. 여기도. 네, 고무장갑이 내가 안 이쁘게 보이네요. 이렇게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어머 얘 어떻게 해 그랬었는데 지금 로제트가 이제 뿌리 잡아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나오고 있네요. 같이 온 아이랍니다. 어, 그러면 너무 이쁜 거예요. 이렇게 잘 자라주면은요 너무 이쁜 거예요. 물을 말렸기 때문에 이렇게 쭉쭉 이렇게 줍니다. 얘는 황진이 오페라, 얘는 저기 뭐야 에보니 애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에보니하고 얘하고 이렇게 보면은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 잎장이 비슷해가지고. 아까 보여준 아이는 흑수정인데요. 얘 좀 보세요. 얘는 흑장미랍니다. 흑장미. 요런 아이가 세 아이가 있거든요. 자수정이 있어요 또. 근데 비슷하게 생겼어요. 내가 이제 또 다음에 그 아이들 세 아이 모아, 모아놓고 또 네, 보여드릴게요. 근데 예쁘죠? 얘가 또 자기 철대죠? 여기 로제트가 아주 얼마나 이쁜지 몰라. 노제, 노제, 로제트가 아주 환상이야. <laughs> 아주 그렇게 이쁘게 그렇게 자란답니다. 아주 예쁘게. 얘는요 타란툴라거든요. 근데 얘하고 지금 얘, 얘는 요렇죠? 얘하고 보세요. 얘도 타란툴라예요. 이렇게 다르게 자르고 있죠. 저한테, 저한테 올 때는 같이 왔는데 지금 요러고 있습니다. 근데 얘는 조금 새엽인 것 같고, 여기 얘는요 쟤처럼 그렇게 막 그렇게 저기는 활착은 안 했는데 얘는 환엽인 것 같으네. 요렇게 이쁘죠? 어, 네, 예쁘게 자라요. 아, 아가들 다 아주 요렇게 예쁘답니다.
여기 얘는 호주 핑크예요. 호주 핑크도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들려고 하고 있죠. 안녕. <laughs> 우리 키핑동 식구가 와가지고 네, 안녕 했습니다. 여기 얘도 그거 저 입장이 탄 아이예요. 얘도 같이 그때 가서 분갈이 받아가지고 관리받은 아이인데 요렇게 그늘에 있다가 여기다 데려다 놨더니 요렇게 입장이 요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가들을 그늘에 있다가 좀 햇빛 좀 보여주려고 달구려고 내놓죠. 그럴 때는 서서히 차츰차츰 그렇게 길을 들여서 내놔야 된답니다. 그래 이제 아가들이 거기에 적응을 해가지고 햇빛에 적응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튼실하게 잘 자라는 거예요. 저는 얘도 적심을 안 했어요. 여기 얘, 얘가 링고스타거든요. 얘도 적심을 안 하고 지금 이렇게 지금 자구를 이렇게 기르고 있습니다. 근데 상황 봐가지고 이 자구의 목대가 쭉 나오면은 안 이쁘잖아요. 그럴 때 이제 적심할 할 수도 있어요. 아직은 그냥 두고 보고 있습니다. 엄마가 이렇게 이쁜데 이제 자구 기르면서 엄마가 미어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상황을 봐가지고 제가 적심을 할 거예요. 얘는 레몬, 레몬 핑클 철화. 네. 아이고, 저 뒤에 물을 어떻게 주냐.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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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줘야겠습니다. 저 뒤쪽으로는 팔이 잘 안 되네요. 얘는 파스텔 철화. 얘네들은 가장자리로 이렇게만 그냥 줘야겠어요. 아우, 이쪽에 있어서 얘를 잘 못 봤는데 얘가 가운데쯤 있어가지고 자세히 못 봤는데, 오, 멋져 멋져. <laughs> 요렇게 멋지게 자라고 있어요. 엄청 멋지게. 어머, 로제트 없죠? 로제트가 요렇게 이쁘게 나오죠? 이렇게 로제트가 변이가 되면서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아, 변이된 아이들은, 변이로 자라는 아이들은 뭔가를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이뻐서 데리고 왔는데 얘도 완전 대품입니다. 이렇게. 근데 입장이 여보세요. 여기도 구불구불 이렇게. 얘가 창인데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여기도 변이가 왔죠?
어, 얘 너무 이쁜 거야. 근데 또 물도 들고 있네. 아주 새파랗게 초록이라. 얘는 물 안 드는 애인가 봐요. <laughs> 그랬는데 제가 가끔 그렇게 생각하는 아이들이 여러 아이 있어요. 근데 기르다 보면 이렇게 물이 드는 거야. 너무 이쁩니다. 어, 세상에. <laughs> 아니, 이렇게 그냥 쭉 이렇게 쭉 봤을 때는 모르겠는데요. 지금 물을 줄래니까 이렇게 하나에 하나에 다 이렇게 보잖아요. 이 저 약을 주면서 이렇게 하나에 하나에 다 보고 있잖아요. 어머, 그랬더니 어쩜 이렇게 이뻐요. 아우, 네, 너무 이쁩니다. 쟤도 자구를 이렇게 여러 아이 달고 있어갖고, 이거 보세요. 얘 자구를 띄워줘야 되나 어떡하나. 엄마 이쁘게 보려면 얘 띄워줘야 되는데. 아유, 네. 저는 아가들을 잘 띄지를 않아갖고. <laughs> 아유, 멋진 아이 또 보여드려요. 덕양갈매기 물드는 거 보세요. 여기 덕양갈매기 이렇게 물드는 거 보세요. 아주 예쁘죠? 얘가 또 더 자기 처리되죠? 노란색이 더 선명하게 노라, 노래져요. 아주 삼색이 어우러져 가지고 아주 그렇게 이쁘게 보여준답니다. 아유, 얘도 너무 이뻐. 가닥가닥 난 아이. 제가 다 이렇게 분재분에다가 이렇게 심은 거거든요. 이렇게 심었는데 세상에 이렇게 이쁘게 지금 이렇게 이쁘게 물들고 있어요. 여기 염자인 아이들도 쭉 물을 줍니다. 이런 아이들도 꼼꼼하게 잘 줘야겠죠? 얘는 꽃염자라고 사온 아이인데 얘가 꽃을 언제나 보여줄라나. 꽃, 꽃 피는 염자라고 데려온 아이인데 여기 지금까지도 꽃을 이렇게 피우고 있는 아이 보세요. 염자요. 예쁘죠? 염자도 꽃이 피면은 이렇게 오래 간답니다. 근데 얘가 저기 꽃이 지잖아요. 진 꽃도 이뻐요. 진 모습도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이렇게 지고 있죠? 이렇게. 근데 그 모양이 이뻐요. 몽실몽실 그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지금 꽃을 보여주고 계속 지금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시루에다가 조그마한 시루에다 심은 호빗이에요. 호비인데 호빗도 잘 자랍니다. 이쪽 아이들 이제 물, 저, 약 겸 물 겸 해서 다 줬고요. 요쪽 사이로 이제 요쪽 사이로 옵니다. 이쪽 도에 와서 또 이렇게 아이들 줍니다. 어머 세상에, 얘 좀 보여드릴게. 얘.
얘 좀 봐, 얘. 엄청 탐스럽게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우, 저, 요쪽으로, 이쪽으로 자구를 이렇게 달, 달아가지고 얘가 지금 엄마가 지금 이렇게 들어 올린 거예요. 이 자구가 자라면서 들어 올려가지고 이렇게 비스듬히 지금 엄마는 이러고 자라고 있는데요. 어머, 너무 이뻐. 네, 라울은요. 얘가 라울이 요 속에서 지금 자구가 송송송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만큼 자랐습니다. 라울이. 어우, 라울도 지금 오, 올해는 라울 색상이 지금 크라바 좀 비슷하게 그렇게 아주 투명한 듯 하면서 이렇게 이쁘게 지금 자라고 있네요. 얘가 또 이제 물이 어떻게 되는지 봐야겠어요. 흑운도 요렇게 지금 이쁘게 자라고 있네요. 아주 예쁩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좋은 날만 되세요.